여러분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은 매일매일 새로워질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속적으로 계속 새로워집니다. 그리고 천국 갈 때까지 새로워지다가 주님의 천국에 이르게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실체예요. 여러분들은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뛰어 들어가신 그 순간부터, 믿어지게 된 그 순간부터 여러분들은 새로운 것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뛰어 들어왔다면 여러분들은 매일매일 다시 새로워지고 다시 성장하고 다시 새로워지고 다시 성장하면서 그것이 계속해서 거듭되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세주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다른 예수님, 보혜사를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허락된 그 순간, 성령님께서는 그 본질이 생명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을 매일매일 새롭게 새로운 존재로 변화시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생각이 변화됩니다. 그리고 꿈이 변화됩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변화됩니다. 여러분의 장래와 미래가 변화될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으로 새로운 것을 행하는 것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오늘 예배를 마치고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시작되는 한 주를 살아갈 때 성령님과 함께 여러분들이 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이끄실 때 아멘 주여 하고 행동하십시오. 믿음으로 시인하십시오. 그리고 첫 발을 내디디십시오. 그때 여러분의 인생은 새로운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매일매일 계속 지속적으로 생명력이 넘치는 새로운 것으로 인도하시는 성령님께서 지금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여기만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고 예배가 마치고 여러분 성전문을 열고 나가시면서 시작되는 여러분의 일상이 새로워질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새롭게 찾아오셨고, 여러분들이 오늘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이라고 하는 새 생명의 옷을 갈아입고 출발하면 여러분의 인생이 또다시 새롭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울 사도는 믿음의 성도가 오직 성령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정확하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이미 새 것이 되었다고 스스로를 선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원수 마귀를 향하여 나는 이미 새 것이다 라고 여러분이 믿음을 선언하고, 그리고 직장에서, 학업에서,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성령으로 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충분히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충분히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염려하지 마시고 오직 주의 영이신 성령님과 함께 믿음으로 행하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넘치는 생명력으로 다시 새로워지고 다시 새로워지고 다시 새로운 인생을 누리는 복된 은혜가 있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